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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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없어 보이는데? 나 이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을까? 노력한다. 오늘 지나가다가 설문조사에 잡혔다. 어떻게 생각하냐? 나를 얼마나 그렇게 봤으면 나 진짜 뭔가 사람 잡는 것 같아가지고, 응? 저 앞에서 보고 있었는데 사람 잡는 것 같은 거야.
밥이랑 안 먹고 닭만 먹어.
밥 여기 안에 있어요. 이렇게 퍼먹으면 돼요. 맞아. 서면에서 진짜 전화하면서 막 지나갔거든요. 정신없는 척 하면서. 이물전씨님 또 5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 지하상가였어. 지하상가 딱 들어오는 입구에. 롯데백화점. 엄마한테 전화하면서 가고 있었거든. 진짜로. 안 잡히려고. 근데 하필이면 엄마가 고마 끊자 하면서 끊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전화 끊자마자 있자 애가 나한테 오는데, 아 그래 뭐 설문조사가 아니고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길래 나는 길을 못 찾는 줄 알았거든. 휴대폰 들고. 요새 설문조사 진짜 완전 그거던데요. 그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휴대폰을 들이밀면서 막 뭐라 뭐라 하길래 여기 어디냐고 물어보는 건가 하면서 휴대폰을 보는데 설문조사인 거야. 진짜 거기 잡혀가지고 설문조사 하면서 이때가 미니 선풍기로 더우시죠? 바람 쐬드릴까요? 라고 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양팡님 여름휴가 부산으로 갈 계획인데 해운대 어떤가요?
아 별로예요.
언니 사랑해요. 저 팬 됐어요. 맨날 언니 영상 보고 자요.
아 감사합니다.
팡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귀엽노 많이 무거워.
감사합니다. 양팡빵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뭐야? 해운대로 휴가 오시잖아요. 아, 나는 진짜 휴가 같은 거는 사람 많이 없는 데로 가고 싶은데. 나는 차라리 가평 이런 데 있대가 펜션 이런 데 진짜 사람 없는 데로 가고 싶은데. 왜냐하면 항상 뭐 직장 생활 하실 거 아니에요? 뭐 학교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랑 맨날 부대 끼고 있다가 휴가 시즌 때면은 어쨌든 좀 사람 없는 곳에 가가지고 힐링하다 오고 싶은 그런 느낌. 가평 헬이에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사실.
부산 가면 은지가 부산 여행지 가이드 해줄 거지.
하루에 100. 하루 100이면 할만하다고? 오, 오, 그렇게 돈 낭비를 하시겠다. 나야 좋지. 근데 내 요새 목에 기름이 좀 찐 건가? 살이 찐 건가? 왜 이렇게 목소리가 뭔가 모르게 살이 찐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음, 음.
만 더 찌자 마이무. 저 부산 갔을 때 비빔당면 먹고 레알 맛있었던 기억이 나요.
저는 대학,
호떡도.
아, 부산 오면 무조건 밀면이죠. 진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던데, 부산이면은 돼지국밥인데, 근데 나는 돼지국밥보다 더 좋은 게 밀면이라 생각해요. 공주님 또 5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너네 그거 아나? 아침이 좋다 해서 윽박님 나왔었잖아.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우렁이님 나오고 약간 정기적으로 아프리카TV BJ들 뭐 방송하는 거 나오는 것 같던데. 그렇게 나를 물먹일 땐 언제고. 조금 어이없긴 하더라. 음. 난 왜 계속 퍽퍽살만 먹고 있지? 입안이 퍽퍽해지고 진짜 말도 못하게 되거든.
치킨 시켰대이 마이무.
아, 나 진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고맙다. 야, 콜 왜 자꾸 막, 야, 진짜 고맙다. 야, 진짜. 와, 거의 뭐 푸드 파이팅. 싸이 콘서트 안 가요. 그 너무 비싸가지고 안 했어요. 그냥 약간 싸이 콘서트 진짜 너무 가고 싶은데 만약에 그거 갈 바에야 돈 모아가지고 다른 데는 해야겠다. 우리 엄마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진짜 웃긴다. 니는 큰 돈 쓸 때는 안 아끼면서 이상한 작은 거 아낄 때는 아끼지도 않아야 될 돈을 아끼더라. 어떤 스타일이냐면 나는 버스비나 지하철비가 아까워가지고 걸어 다니는 스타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리고 약간 나는 있잖아. 누가 봐도 있잖아. 이 거리가 이 거리면은 차라리 택시 타는 게 나은 선택인데 무조건 버스를 타려고 하는 스타일. 그러면서 뭐 만약에 뭐 카메라 같은 거 사야 된다. 카메라가 한 100 얼마야. 그러면은 그냥 카메라 주세요. 이러면서 그냥 카메라는 바로 사는 스타일. 고민 안 하고. 물론 그 제품을 고를 때는 고민을 많이 하는데 결제하러 가서는 아, 한 번쯤은 아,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나는 바로 주세요. 이렇게 하는 스타일. 그래서 엄마가 좀 답답해. 아니, 돈 개념이 없는 게 아니고, 개념은 있는데, 뭔가 있잖아요. 옛날부터 약간 너무 있잖아. 큰 돈을 만져본 적이 없잖아요. 살면서. 지금에서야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돈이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부터 나는 진짜 막 1,000원, 2,000원 가지고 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버릇이 돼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인데. 근데 그 버릇이 돼 있어가지고 막 1,000원, 2,000원이 너무 아까워. 야, 그저께는 무슨 일 있었는 줄 아냐? 내가 넌 그거 핫도그 재료 사려고 엄마랑 마트에서 산 다음에 택시를 타고 오고 있었어. 내렸는데 진짜 3,700원을 거슬러 줘야 되는데 아저씨가 2,700원이지. 그러니까 5,000원 줬으니까 2,700원을 거슬러 줘야 되는데 3,300원 기본 요금 나와가지고 근데 500원을 100원짜리로 보고 3,300원을 주신 거야. 너무 아까워가지고 진짜 이때야 신호등 건너면서 그걸 본 거야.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가가지고 아저씨 아저씨 이렇게 말하려고 했다니까 진짜로. <clears throat> 어, 1,700원 미안하다. 아, 그래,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 아, 다음에 언니한테 그거 하는 거 할게. 그 뭐 언니한테 좀 도움 받아가지고
숫자 얘기하지마.
이걸 할게. 그냥 초등학교 1학년 때 거부터 점점점 올라가지고 양팡의 수학 재능은 어디에서 끝났는가 이거 한번 할게. 일단 유치원 때부터 뭔지 알겠지? 천천히 올라가면서 갑자기 이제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가가지고 이제 양팡의 수학은 어디서 끝났는가?
어떡해, 어떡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단원별로 하는 거, 단원별로. 삼각함수 가기 전에 뭐 2차 방정식 이런 거에서부터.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 다 외웠네. 근데 나는 예전에도 말했지만 항상 수학 문제 풀면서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였어. 사람들은 답을 궁금했겠지만 나는 있잖아. 왜 방정식에서 X를 쓰고 Y를 쓰고 Z를 쓰는지 몰랐어. X, Y, Z를 왜 써야 되고 그냥 A, B, C를 쓰면 안 되나?
특징 보기 5개 중에 맞는 답 없어서 비슷한 숫자 찍음.
응? 그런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X를 왜 쓰는지가 궁금한 사람. <clears throat>
82개?
너무 고마워.
너무
팡아 바빠.
아니요, 잠만요. 팡아 1분짜리 게임 있는데 한번 해볼래? 이러는데. 네. 왜 한 게임 아니야? 자객 아니야? 갑자기? It's a door able. Press arrow keys to move for playing time 1 minute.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안 되는데요. 열쇠가 안 움직이는데. 아, 화살키로 움직이라고. 아, 그걸 왜 이제 말해줘, 나? 어쩐지 화살 arrow가 있더라. 아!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What the fucking man? Oh, I love you. <laughs> 감사합니다. 뭐 어쩌라고요 이래서. 이게 끝인데 팡아 맛있게 먹어 이러는데, 아, 또 다른 거 갖고 와주세요 오빠. 나중에 뭐 할 거 없으면 다른 거 또 갖고 와주세요. 가세요. 안녕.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벤트 해본 사람? 이벤트 했는데 막 바닥에다가 하트 모양으로 촛불 깔고 이런 거 해본 적 있는 사람? 진짜. 아니, 현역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해봤을 거야. 도와준 적은 있다, 중딩 때. 응? 너무 역하다 진짜. 와, 마치 너무 역한걸. 진심으로 너무 역한걸. 근데 진짜 어렸을 때는 왜 그런 이벤트를 진짜 많이 했었을까? 약간 보여주기식. 사귀는 것도 솔직히 보여주기식 아니었나? 너무 식상하다. 근데 나는 할 것 같으면, 나는 만약에 이벤트 할 것 같으면 둘이 있을 때 나는 뭐야. 진짜 아무도 없이 둘이 있을 때 해줬으면 좋겠다. 둘이 있을 때.
근데 그 친구 촛불 이벤트 해줬는데 차임.
나 같아도 차겠다 정말. 어? 근데 나는 못 찰 것 같아. 나는 만약에 또 약간 그 상대방 마음 생각해가지고 일단 받아줬다가 한 5일 뒤에 야 헤어지자. 그래? 어? 양팡 언니, 저 남친이 바람 펴서 헤어졌어요.
준비됐냐? 침대에서 이벤트를 원하는 거야?
침대에서 이벤트.
니가 제일 잘 찰 것 같아.
뭔 소리야. 저 있잖아요. 그 뭐지, 뭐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잖아요. 진짜 개열받네. 아 그래. 나는 이때가 담배를 이때가 내 나이 또래가 길 가면서 쪽쪽 빨면서 가면은 진짜 뭐 한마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있잖아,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유튜브 보고.
아, 안녕하세요. 10개 감사합니다.
팡아 나랑 싸이 콘서트 가자.
쌀 콘서트 너무 가고 싶다 나도. 근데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나는 담배 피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무서워. <laughs> 뭔가 모르게 여자가 피고 있으면 뭔가 모르게 위축되고 뭔가 아 이렇게 되는 게 있어. 어 몰라, 난 그렇던데.
담배 피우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무섭게 느껴졌었어. 그럼 어떡할 거야? 만약에 길 가고 있는데 고등학생들이 담배 좀 사달래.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나는, 미안한데, 나도 지금 너네랑 같은 나이라서 <laughs> 구라치네. 머리 색깔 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미안한데, 나, 홈스테이 하는, 홈스터디 중이야. <laughs> 미안해. 이러면서 그냥 가야지.
올해 20살인데 일할 때마다 유튜브 봤다가 너무 재밌어서 아프리카로 전향했.
아, 안녕하세요. 5개 뺑갈 감사합니다.
먹고 있는 거 개밥이야.
안녕하세요. 먹고 있는 거 개밥이냐고? 그렇긴 해. 우리 집이 아니고 진돗개 키웠을 때, 주택에서 진돗개 때가 삼계탕 진짜 좋아했었지, 진짜. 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새 좀 많이 늘었어요, 다시. 이번에는 진짜 막 배도 하나도 안 아프고, 막 뭐라 해야지? 이번에는 진짜 막 뭐라고 해야지? 양도 작고 막 그런 거야. 이, 뭐야, 이 매직데이가. 그래가지고 진짜 고통 없이 지나갔다. 네?
밀면 먹어봤냐? 부산 3대 밀면이잖아.
나는 네다섯 살 때부터 먹었었어. 왜냐면 개금에 가게가 있었거든, 우리 가게가. 개금시장에. 그래서 나 있잖아, 이번 이거 매직데이 때 내 인생 최고로 양이 적은 날이었어. 약간, 그래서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네가 이번에 겪었던 매직데이가 네 원래 그 양이어야 되는데 여태까지 너무
들어서 그래.
아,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네. 미친 새끼가 미쳤냐? 야! 미친 거야, 진짜? 새끼가. 그냥 약간 좀 많은 사람들이 오해도 하시던데 제 목소리가 엄청 혀 짧은 소리를 낸다는데 혀 짧은 소리가 아니고 혀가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을 할 때 힘들어서 목소리를 쥐어 짜내거든요, 사실. 성대결절이 좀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말도 빠른 것도 마찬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우두두두두두 내뱉고 그 다음에 쉬어야 되고 우두두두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발음이 좀 많이 새요. 근데 진짜.
오늘 10,000원 충전한 거 다 써야지 히키키.
와, 감사합니다. 호날콩님. 오늘 머리 감을 때 계속 그거 10시간 반복 노래 틀어놓고 씻었거든? 아빠가 화를 내더라. 그만 꺼! 어! 정신 사나워 죽겠어. 그만 꺼! 그냥 바른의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 이거 있잖아. 그 풀무원 노래였는데 이거를 하루 종일 듣고 있었거든? 거기 갑자기 중독이 돼서. 근데 아빠가 진짜 화를 내면서 이때 화장실을 나가지고 그만 끄라고 이제 그걸 왜 듣고 있냐고 계속 그래가지고 껐다요.
팡아 아뮬맨 한번 불러줘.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갔다 오늘도. 나 이제 노래하면 안 돼. 왜냐면 나 이번 주 목요일에 녹음 날이라서. 야래 야래. 어떡하나 어떡하나. 내가 녹음을 한다니. 내가 녹음을 한다니. 어떡하나. 이번에 EDM 아니에요. 진짜 레알 개 좋은 노래. 아, 근데 진짜 듣고 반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이 내 노래 듣고 반할 것 같아, 진짜로. 진짜 앨범 내는 건 좀 있어도 되니까. 만약에 딱 듣고,
아니라도 좀 곱상하게 있어봐.
어, 그래. 그래서 만약에 진짜로 앨범 내라고 하면은 내 사비 털어서 낸다, 진짜. 진짜 내 사비 털어서 낸다. 저 노래 못해요, 근데. 나 진짜 좀 그랬던 게 뭐냐면, 아, 제 말 들어보자.
포카 넣어주시나요?
진짜 제 좀 그랬던 게 뭐냐면, 어제 고모들 왔었잖아요. 근데 고모들이 막 이야기하다가 요새 방송 같은 거 하면 뭐 하냐고 그러길래 야 있잖아요 이러면서 엄마가 또 이제 자식 자랑 팔불출 진짜 야 있잖아요 막 지가 막 해가지고 막 노래도 내고 은지가 노래를 낸다고 야 진짜 양씨 집안에 노래 잘하는 아 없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 노래는 못해도 노래를 냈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노래를 내긴 뭘 내노? 야 한번 불러봐라 이러는데 내가 거기서 있다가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부르기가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러고 자는 척했거든. 그런데 노래 이름이 뭐냐고 그러길래 에바 참치 꽁치라고 그러면서 아 뭐 그런 게 다 있노 이러면서 두 분이서 웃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뮤비를 보여줬어. 근데 이때가 다 끝나고 나니까 하는 말. 이 뭐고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한 명이 그렇게 말하고 또 한 명, 한 분은 어떻게 하면 와, 나 KFC 치킨 나 난생 처음 먹어봐. 이게 배달이 돼? 맞지? 고모가 한 분은 내 노래하는 거 보고 뭐라 하는지 못 알아듣겠다고 또 한 분은 뭐라 했더라. 아, 뭐 노래 부르는 건 없고 이상한 뭐 춤추는 노래밖에 안 넣어놨네. <laughs> 맞지? 춤밖에 안 넣어놨네. 이래가지고 어 그런가? 현실 누나가
카톡 많이 왔길래 기쁜 마음으로 봤는데 복날이라서 풀친들이 카톡한 거더라요.
어
어제 소시빵 생일이었다더라. 생일 축하한다 했나?
뭐라고?
어제 소시빵 생일인 같은데.
미안한데 내 사람 내가 알아서 챙기거든요. 저 알아서 케이크도 줬거든요. 야 소심팡아 말해줘라.
아,
이런 미담 이런 거 뒤에서 몰래 몰래 하는 건데 야 소심팡아, 야 소심팡아 말해줘라.
아니. 내가 뭐 안 챙기나 싶어서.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소심팡 생일인 거?
니게 휴방 그거 적어놓은 게 난 지 생일인데 하대. 생일, 응, 생일이라 하대.
줘, 또 줘, 다 줘.
오늘은 17일인데.
감사합니다. 케이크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어, 맞나?
오늘은 17일인데.
나는 언지가 안 챙긴다 싶어가지고 챙겨야 되잖아.
어허.
매니저인데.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엄마.
원래 나이가 들면은 이게 오지랖이 넓다.
오지랖이 아니고요, 어머니.
그만해. 너는 그 상도 원한다.
어머니, 잠시만요. 저 지금 마지막.
그 아, 어른들은 원래 이렇다. 젊은 애들하고 틀리다.
죄송한데 엄마 별로 안 늙으셨거든요. 엄마 아직 젊은이에요.
아, 우리 나이 때는 이렇게 한다.
야,
어머니 게시글 다 보시나요?
다들 경숙 누나라고 불러라.
다 안 본다.
봐요. 저보다 더 많이 봐요. 아프리카TV 앱을 저보다 더 많이 들어가세요. 진짜 이건 진짜로. 엄마 뭐하노?
어, 그것도 보면 어때? 시끄럽다.
엄마가 보는 어플은 딱 3개.
아, 좀 빨리
첫 번째 아프리카TV, 두 번째 주식, 세 번째 유튜브.
유튜브 본다.
엄마 뭐해? 유튜브에서 내 영상 보거나 유튜브에서 막 이런 거 있다 얘가 뭐 오렌지를 머리에 비비면 뭐 머리카락이 납니다. 막 이런 거 뭔 줄 알죠? 이상한 노래 나오면서 그냥 글로만 나오는 거. 아니면 전사 음성 해가지고 오렌지를 딱딱딱 했더니 땅땅땅 한다 막 이러면서 했다고 한다 이러면서. 그거 아니면 주식 보면서 아, 와 이랬나? 아씨 와 이랬나? 이러. 그 다음에 유튜브 아프리카TV 보면서 맨날 댓글 보고. 그리고 제일 쫄릴 때가 언젠 줄 아세요? 휴방한다고 공지 썼을 때 휴방한다고 공지 그 밑에 댓글 달린 거 하나하나 다 읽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한두 명이 조금 댓글 걸잖아요. 그러면 바로 와가지고 야, 니 휴방한다. 아, 특히 이런 거. 만약에 내가 휴방한다고 공지 썼는데 거기에 둔다다 팩트님이 댓글을 달았어.
맞나?
아, 오늘 마침 쉬는 날인데 안 되겠네 라고 하면, 아, 둔다다 씨가 오늘 니 보는 날인데 이 사람 니 방송도 잘 못 보는데 완전 휴방을 해갖고 내일 휴방하면 돼, 그지? 막 미친다 미쳐. 사람 미친다 미쳐 진짜. 그것뿐만 아니라
그만해라.
저번에 뽀뽀해준다 그거 했을 때 고위급식이랑 팡블리랑 못 들어왔었는데 나한테 새벽 이때가 새벽에
재미없다. 부탁이 가졌다.
주둥이 꼬매고 싶네.
내가 소원이다.
새벽 2시에 갑자기 방문을 열고 누군가가
부탁.
와, 어머니가 시청자들도 알아.
들어오는 거야. 다 안다 다 알아. 미치겠다. 다 안다 다 알아.
거의 뭐 자식처럼 생각하신다, 자식처럼.
그래갖고.
어머니 시청자 관리 오지시네요.
야, 그래가지고 갑자기 내가 봉투랑 매직이랑 다 들고 와가지고 아, 고위급식이랑 방블리가 네 방송 못 봐가지고 뽀뽀를 못 받았다.
그지? 응.
좀 해주라면서. 하, 미친다, 미쳐, 진짜 미친다.
장모님 감사합니다. 햇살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이거는 지나갔다, 안 해줘도 된다 이러는데, 아, 어쩌노, 내가 마음이 아파, 내가 뽀뽀할까, 응, 어쩌노, 내 마음이 아파가.
<laughs> 안녕하세요.
미친다 미쳐 진짜. 그 10분 동안 계속 뒤에서 그러고 있길래 난 내 할 일 하고 있었는데 컴퓨터로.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너무 못 보겠어서 내가 울때 칠해가지고 빡빡 찍어줬거든. 그냥 그 상태로 막 그를 들고 가면서 아, 다 좋아하겠다 하면서 아, 좋다면서 막 나가가지고 자러 갔다니까요 진짜. 새벽 2시에. 아, 어머니.
아, 스트레스 받네. 진짜. 그만해라. 내는 좋은 뜻으로 한 거지.
어머니 진짜. 응. 나 완뽕했어. 어떻게 생각해? 나 잘 못하는데.
와, 내 진짜 너무 잘 먹네.
나 진짜 이것도 못 맞지요, 어머니.
응. 이거.